할 거예요. 자, 오늘은 따라하기 해볼 건데요. 오늘이 아니라 아까 했지만 지금 한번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이제 갓 돌이 지난 어린아이를 납치해 달아나던 30대 남자가 추격전 끝에 붙잡혔습니다. 마침 휴가 중이던 용감한 경찰관이 현장에 순찰을 나갔던 경찰관이 쓰러진 주민을 구하려다 본인도 연유도 반납한 채 특별 검거에 나선 경찰관이.
저 크는 곳에 주문 같은 이 밤에 동손길 없이 무서워 죽겠는데 주문 같은 더위에 길어지는 추위에 거침없이 뛰어가는 작은 영웅. 뭐 용들과 일하는 사람 중에 하나. 걔 조금 알지. 계약 감고 있어 일을 하지. 험악한 이기지 못해 어디
가윤아, 뭐해? 그랬어. 아빠 일찍 들어갈 테니까 엄마 말 잘 듣고 있어.
주주주 야비야비 저주지 빨리 끝했죠. 피곤하지는 않나요? 그냥 사실은 지네요. 벌써 돈도 텐데 진짜 못 먹을 텐데 하지는 않아요. 괜히 욕하고 때리면서 말이죠. 그런 곳에 지금 같은 이 밤에 동선길 없이 무서워 죽겠는데 지금 같은 더위에 찢어지는 추위에 거침없이 뛰어가는 작은 영웅. 달리는 자동차 도로에 늘 당신이 서 있고 아침부터 이어지는 교통정체 때문에 다가오는 추위로 지금 먼지 속에 자꾸만 칼칼해지는 몸 태양 속에서 그를 저한테 계셔. 또 오늘 잠복금에 제가 배까지 오전에 아이가 보고 싶지는 않나요? 이렇게 방배를 채우나요? 장도 제대로 못 이루고 차는 너무 좁아서 불편하죠. 용의자는 나타나지 않아. 언제까지 이렇게 그러면 하나. 저 그런 곳에 지금 같은 이 밤에 동손길 없이 무서워 죽겠는데 지금 같은 더위에 찢어지는 추위에 거침없이 뛰어가는 작은 영웅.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지켜주고 힘들고 위험할 때도 늘 우리를 지켜주는 그대는 나의 영웅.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지켜주고 힘들고 위험할 때도 늘 우리를 지켜주는 그대는 나의 영웅.
같은 곳에 주말 같은 이 밤에 동선길 없이 무서워 죽겠는데 그 같은 더위에 지쳐지는 주위에 거침없이 뛰어가는 작은 영웅 인자 크는 곳에 주 같은 이 밤에 동선길 없이 무서워 죽겠는데 그 같은 더위에 지쳐지는 주위에 없이 뛰어가는 작은 영웅. 네, 첫 번째 노래 작은 영웅.
난 분명 300일 방송을 위해서 컴퓨터를 켰는데.
자, 이건 뭐지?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 노래는 뭘로 하지? 그래, 벚꽃은 길어요. 잠깐만, 이거 아닌데. 빠밤. 버스커, 버스커.
기술도 얘기하고 품질도 얘기하는데 이제는 무엇을 얘기하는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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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맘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오예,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바람이 불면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우리 이제 잡아요 이 거리를 나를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오예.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꽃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꽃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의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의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你成天拿俺的电话看看啥呢？搁那儿？
걸어요. 오예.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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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다른 거 나는 다른 방에 들어가서 해야 된다. 맘에 들려오는 자, 도전을 너의 입술이 참 힘들게 했던 말, 안녕이란 그 말이 따뜻했던 오늘날 시작이 된 것 같아. 우리가 우리가 된 것 같아. 너를 집에 데려다주고 돌아오는 그 길에 설레게 한 그 말이 이제 goodbye goodbye. 안녕 안녕 안녕이란 말 끝이란 건 아니야. 같은 하늘 아래 있으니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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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지 마. 나의 가슴 속에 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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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테니까. 짧은 시간이었지만 추억은 많더라. 한결같은 사랑은 늘 감동이더라. 우린 이 마지막은 아니야. 알겠니? 그러니까 울지마. 너는 세상 어디 있어도 찾아갈 수 있으니 아무 걱정하지 마. 잠시 goodbye goodbye. 안녕 안녕 안녕이란 말 끝이란 건 아니야. 같은 하늘 안에 있으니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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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하지 마. 나의 가슴 속에 너만 너만 꼭 너만 있을 테니까 날 잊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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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없는 봄이 지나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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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지 마. 이 마음은 언제나 너를 닮은 꽃을 피울 거야. 사랑, 사랑, 사랑. 나는 그만 다른 사람 아닌 너만, 너만, 너만 듣게 돼. 자, 지금까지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한번 불러보았습니다. 자, 다음에 이어서 도티님이 부른 거랑 아직 제가 좋아하는 노래 다 못 불렀던 그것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만 뿅!